동일한 이제 이분의 간증이 우리 경이로운 치유 간증이라는 이제 카페 메뉴판이 있는데요. 거기에 이런 제목으로 올라가 있어요. 아직 이 이전 간증 못 보신 분들은 한번 꼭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필독 해가지고 김옥경 목사님이 제게 보내준 입이 딱 벌어지는 놀라운 간증입니다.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제목으로 올라와 있는 간증이 있어요. 여러분 그거 읽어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예, 입이 벌어졌다가 못 다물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면서 <laughs> 턱뼈 <laughs> 주의하시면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또 이제 간증을, 놀라운 간증을 보내주셨어요. 저는 본교회에서 2017년 9월 2차 서울치유대성회 때부터 참석하기 시작해서 4.35 등 그동안의 집회에서 치유와 기적의 주님을 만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한 김덕산 안수집사입니다. 저는 중증 장애자로서 종합 1급 공인복지 해당자로 나라에서 장애인증을 발급받았었습니다. 장애인증을 받게 되면 2년마다 재검을 받아야 되는데 당시 나라에서 평생 한 번으로 되었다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었는지 짐작이 되시죠? 그런데 주님의 은혜로 장애자인 제가 사랑하는 교회에 와서 보이지 않던 오른쪽 눈과 전혀 들을 수 없었던 귀가 열리는 기적을 맛보았고 인공관절이 붙어서 휠체어에서 일어나는 기적의 치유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부족한 제가 또 간증문을 올리게 된 것은 또 한 번의 기적의 맛을 보고 주님을 찬양하고 싶어서 올립니다. 올해 1월에 왼쪽 귀 밑 목 부위에 작은 메추리 알만한 혹을 발견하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이 혹이 며칠 만에 큰 밤톨만하게 자라면서 아주 딱딱하게 된 거예요. 개인 병원 담당의는 병명을 판단 못하니 큰 종합병원에 가라고 했습니다. 그후부터 토요일 일정을 모두 뒤로하고 열심히 435에 참석해서 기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일원동 삼성서울병원 일반 이비인후과에서 진료받은 결과 두경부 임파선 림프종양이 심각하니 2차 진료부터는 암병동 혈액암 종양내과에 가라고 했습니다. 3월 20일경 2차 진료 결과는 임파선 림프종 악성암으로 추정되니 전신의 모든 정밀검사를 진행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허리 척추 양쪽에서 골수 채취와 전신 CT, 내시경 검사 등 모든 검사는 너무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종으로 목에 혹 부위를 전신 마취 후에 열어서 콩알만한 암 조직 한 개만을 떼어내어 정밀 검사를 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술로 열었더니 의외로 악성이 순환암으로 판명돼요. 그러니까 분명히 악성으로 이제 그 진단이 되어지는데 이것이 순환암으로 판명되어서 수술 담당 의사가 조직을 떼내는 것이 아니라 완전 제거 수술을 취함으로 수술 시간은 예정보다 길어졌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좋은 상황이 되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께서 역사해 주셨습니다. 수술 다음 날부터 5차 서울 치유 대성회에 참석해서 치유의 기름 부음과 사랑의 섬김을 받게 되었고 주님께서 역사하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10일 후인 4월 20일 수술 부위 실밥 제거로 내원했더니 림프종암 주치의 말씀이 의외의 좋은 결과로 암 전이가 없어 악성암이 순환암으로 수술 받았지만 림프종 발생 부위가 혈액암 계통이라 앞으로 6개월 동안 혈관에 그 관을 삽입해서 항암 치료를 열심히 받아야 재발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미 치유를 해주셨고 믿음으로 항암 치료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이분 믿음이 <laughs> 대단하시거든요. 그리고 435에 열심히 참석해서 치유의 기름 부음과 주님을 만나는 자리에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저는 435에 와서 중증 암 환자로 당당히 스티커를 붙이고, <laughs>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예, 믿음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본인을 치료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위축되지 않은 거예요. 예. 그래서 당당히 스티커를 붙이고 몸된 교회 강대상 말씀과 치유사역자들과 목사님들의 안수기도를 통하여 예수님의 손길이 저의 육신과 마음에 임하게 되면서 지난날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살아온 저를 보게 되어서 회개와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전인적인 치유를 받게 되었습니다. 강대상에서 선포되는 지식의 말씀은 저의 모든 것이 새롭게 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7월 31일 최종 진료 판정 결과 삼성병원 담당 주치의가 말하기를 완전히 깨끗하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정상이 되신 거예요. 다 해방이 된 겁니다. 암수치 다 사라진 거예요. 작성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소견서까지 작성해서 주셨습니다. 저는 의사 앞에서 할렐루야를 외치며 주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렸습니다. 반드시 항암 치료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제 항암 치료를 거부하시고 계속 가서 사역을 받고 믿음의 선포를 믿음으로 취하셨는데 그대로 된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저 같은 자에게 웬 은혜, 웬 사랑인지 주님께서 자비를 베푸시고 이 감격스러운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에 눈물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교회의 일원이 되어서 주님을 먹고 마시는 기적을 느끼게 해주시고 맛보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할렐루야. 예. 여러분, 이런 간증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살아계시고 실제적으로 전능하신 또 치유의 권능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또 이 435 시간 또 사랑하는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작정하고 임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능력을 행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곳에 계신 환자분들 이 치유를 다 여러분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동일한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